꽤나 치열한 혈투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팔 강 사 경기 에스큐님과 고소루님의 경기 시작합니다. 에스큐님의 스퀴글리, 고소루님의 파라솔. 콤보. 아, 하지만 여기서 중단 심리를 걸다가 데이지 푸셔 생매장 당합니다. 콤보, 리셋, 정력에 당했죠. Burst, 역가드를 노렸지만 안됐고요. 내려찍고 콤보, 구석에 갇힙니다. 꽤 위험한 상황이에요. Burst 낚시 낚였죠. 하지만 건지지 못하고 막상 막하네요. 아, 하지만 여기서 건지지를 못합니다. 가드 데미지에 당했습니다. 콤보, 역가드, 거리가 멀어서 가드 됐죠. 여기저기에 네이팜이 깔려있어서 마음대로 다닐 수가 없어요. 네이팜 설치를 꽤나 꼼꼼하게 잘하고 계시죠. 이대로 끝날 것인가? 아, 하지만 노래를 부르다가 발밑이 폭발해서 고소루님이 일 포인트를 획득합니다. 네, 사 경기 두 번째 에스큐님의 캐릭터가 필리아로 바뀌었네요. 약간 하얀 배경에 밝은 캐릭터라 약간 보호색 같은 느낌이네요. 지금 파라솔의 꼼꼼한 플레이, 하지만 바퀴벌레 당합니다. 공중 콤보 내려와서 여기서 리셋 시도하지만 가드 당하죠. 앉은 높이가 낮아서 지금 약손이 터쳤어요. 화면이 핑크핑크하네요. 띄우고 고소루님의 반격, 네이펌을 활용한 화려한 콤보가 들어가고 있죠. 아, 드릴이 닿지 않으면서 예, 고소루님의 승리입니다. 이 대 영.
I have no time for
예, 팔 강 사 경기 세 번째로 시작합니다. 에스큐님이 다시 캐릭터를 필리아로 바꾸셨어요. 아, 필리아래 스퀴글리. 하지만 여기서 데이지 푸셔가 허치면서 역가드를 가합니다. 스퀴글리는 날씬한 캐릭터라서 다른 캐릭터보다 약간 좀 저런 식의 거리 조절을 해야 되는 콤보를 쓰는 캐릭터는 꽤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요, 생각보다. 강시 내려오고 약발을 내밀지만 내려오면서 콤보에 당합니다. 내려찍기, 오페라, 콤보 찬스. 다시 고소루님의 콤보 찬스, 오페라. 방금은 예, 디거를 안 했어야지 콤보를 이을 수 있었는데 계산을 잘못했죠? 강손이 약간 늦으면서 가드. 이렇게 고소루님이 사 강에 진출하십니다. 에스큐님 수고하셨습니다.
All right, show's over.